안녕하십니까, 시골농부입니다. 오늘은 어제 고추 수확이 끝났습니다. 마지막 오 차 고추 수확이 이렇게 수확이 끝낸 상태입니다. 고추가 아주 잘 익었네요. 이렇게 고추도 마지막 고추인데 엄청 커요. 그래가지고 세척을 해가지고 우리 이제 김장도 하고 따로 또 오 차 고추를 나중에 판매할 예정입니다. 어 그러면 저는 이제 배추밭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짠! 배추밭에 왔습니다. 어, 저희 배추 생상태를 오늘 보려고 왔는데 <clears throat> 지금 결구가 천천히 속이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결구가 되, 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점 네 가지를 오늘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, 첫 번째로 지금 저희는 스프링클러를 설치했습니다. 물 항상 밭은 기본은 물 설치입니다. 물 설치. 그래가지고 삼, 사 일에 지금 물을 주고 있거든요. 물을 너무 많이 주면 이렇게 꼬랑에 습이 있고 그러면 뿌리가 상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무름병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 점을 유의하시고 항상 밭 상태를 보고 수분 관리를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병해충 관리입니다. 병해충 관리를 어떻게 하냐, 지금 결구가 좀 이렇게 할 때 결구가 딱 덮어버리면 이미 늦어요. 그러니까 결구가 속이 이렇게 천천히 할 때 그때 마지막으로 병해충, 저 뭐야 방지를 하면 어 마무리까지 병해충 없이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. 뭐가 중요하냐면 그때 어 담배나방이나 지금 시기에 또 진딧물이 낮에는 덥고 저녁 온도는 또 춥고 그런데 낮에 온도 기후가 막 여름 날씨 같이 지금은 덥거든요. 그래가지고 간혹 진딧물이 이렇게 발생한 농가들이 있어요. 그때 못 잡으면 나중에 속이 꽉 찰 때 열어버리면 진딧물이 안에가 있어가지고 김장을 못할 정도로 어, 그 배추가 또 많이 이렇게 퍼질 수 있으니까 그때 결구되기 전에 어, 잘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세 가지 또 칼슘 결핍을 예방을 잘 해야 됩니다. 방제할 때 칼슘이나 마그네슘이나 붕소결핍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항상 그 혼용동계 세 가지 있거든요. 그걸 나는 주기적으로 하고 있고, 그리고 밑거름 할 때 어, 어, 붕산을 사가지고 밑거름 이백 평당 한 번이거든요. 그거 한 번 넣으면 음, 붕소 결핍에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지금. 그리고 마지막으로 광합성 작용을 배추는 잘해야 합니다. 채소로건 과일이거든 햇빛을 봐야 합니다. 햇빛을 봐야지 과일 같은 경우도 당도도 좋고 채소 같은 경우도 배추가 아주 튼튼하고 아삭하고 음, 이렇게 잘 배추가 잘 자라거든요. 그러니까 광합성 작용도 중요합니다. 지금 십일 대 지금 비가 안 와가지고 걱정인데, 어, 이번 주 저도 벼 수확을 하거든요. 농사 지신 분들은 비가 안 오니까 콤바인 하시는 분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배추를 지금 보면 배추가 생상태가 아주 좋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올해는 혹부리도 없이 지금 이렇게 배추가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처음에 초기에 밑거름 할 때 혹부리 약을 잘 하면 또, 음, 배추 중에 제일 무서운 병이 혹부리죠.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잘 할 때 잎재를 뿌려서 하면 아주 가을 배추 수확할 때 진짜 맛있는, 아삭하고 맛있는 배추를 올해 김치를 담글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음, 또 시골농부 나중에 속이 더 꽉 차면 또 김장할 때나 또 영상 한번 올리겠습니다. 어, 감사합니다.